밑에가 손잡이입니다. 예, 손잡이. 자, 정중하게. 손잡이, 손잡이에 잡고 올립니다. 어, 수염이 안 적게. 받으면 안 됩니다. 받으면 안 되고, 아이고, 그만 됐습니다 하고 사양합니다.
그래.
우후. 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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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받았, 조금 받았어요.
감사합니다. 그래. 아이. 네.
그렇지.
술을 마시는 것도 마음대로 마시는 게 아니고 자기의 어떤 절주, 의지에서 극복할 만큼 어떤 능력 범위 내에서 거기서 또 공부하는 것도 주고받으면서 우리 모두 권면해, 권면해가 부지런히 힘쓰고 노력하여 이 뜻입니다. 나라에 충성하고 어버이 부모님께 효도하고 가정에서는 화목하고 이십 년 뒤에, 예, 그리고 지역에서는 모두 잘 어울리고 서로 좋은 점은 일깨워주고 교화하고 상식에 벗어나는 일을 어긋나는 이, 그런 짓을 일삼아 부모님과 또 내 삶에 욕되게 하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.